안녕하세요. 나나캣입니다. 어검의 노래 사전 등록이 오늘 끝납니다. 오늘 지금 4월 23일인데 4월 23일 11시 59분까지 사전 등록이 가능하거든요. 사전 등록을 아직 안 하셨다면 <laughs> 얼른 사전 등록하세요. 제가 링크는 댓글로 남겨드릴게요. 사전 등록하시면 선물을 잔뜩 받으실 수 있는데 영웅 확정을 3개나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게 놓칠 수가 없겠죠. 영웅 확정 3개뿐만 아니라 뽑기권 11회권 10장, 총 110회의 뽑기권도 받을 수가 있고요. 뭐 망치나 그리고 잠재력 상자도 주고 경험의 정수 5일짜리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. 히트2를 하고 계신다면 당연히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. 히트2를 하지 않으셔도 새로 시작하실 분들도 영웅 클래스 확정 소환권, 영웅 펫 확정 소환권, 영웅톰 확정 소환권까지 주니까 영웅으로 풀 세트로 시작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. 어검의 노래는 신규 마법 클래스, 신규 어검 클래스가 나오면서 사전 등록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사전 등록 바로 하시면은 바로 컬렉션에 넣을 수 있는 2기 어검의 환영을 받을 수 있고, 그리고 내일 24일입니다. 바로 내일 또 영웅 3개 그리고 클래스 소환권, 여기에서는 이제 고대도 나올 수가 있죠. 노려볼 수 있으니까 정말 <laughs> 아직 사전 등록 안 하신 분들은 어서 어서 등록하세요. 오늘 11시 59분까지입니다. 링크 남겨드릴게요. 저는 히트2 오픈부터 실시간 방송하면서 달리고 있고요. 그리고 하나 더, 우측 상단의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에 들어가면 후원 등록을 할 수가 있는 창이 나와요. 나나샵 1112가 제 후원 코드거든요. 이 후원 코드를 등록을 하시면은 매월 나오는 쿠폰을 받으실 수 있고요. 후원 대상자 관리 누르신 다음에 연장하기도 가능하니까 등록 연장하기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URL이 있어요. 원클릭으로 등록이 가능한 주소도 제가 올려놨으니까 편하게 후원 등록하시고 매월 나오는 쿠폰 챙기시기 바랍니다. 또 도움되는 정보로 오겠습니다. 평안하시고 득템하세요. 또 만나요. 뿅!